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트스트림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어, 항상 뭐 추천하는 펜, 좋은 펜 이런 거에 끊이지 않고 올라오는 댓글 중에 하나가 바로 제트스트림이에요. 약간 과장해서 말하면 어, 요즘 펜의 역사는 제트스트림 전과 후로 나눴다고 좀 과장을 많이 보태야 되긴 하는데, 그럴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있는 펜이고, 어, 제가 느끼기에 일본에서보다 한국에서 조금 더 인기가 있는 펜인 것 같아요. 일본에서는 프릭션이 지워지는 펜이 조금 더 인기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진짜 제트스트림 정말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특별히 뭐 문구 덕후가 아니신 분들도 이제, 어, 이왕 살 거면 제트스트림을 사지 약간 이런 분들도 계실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펜인데, 그만큼 이 볼펜에 한번 길들여지면 다른 걸 쓰기가 좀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제트스트림 자체가 이게 기본형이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사용하다 보면 여기가 좀 끈적끈적해져가지고 얘네 리필을 팔긴 하지만 쓰기가 조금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렇기도 하고 좀 예쁜 거, 회사에서 좀 좋은 거를 쓰고 싶은데 그런 펜들의 필기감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약간의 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간단하게 제트스트림 제가 라인업만 간단히 보여드리면 이게 제일 기본형이고요. 멀티펜 이런 건 이제 요즘 이제 다이소에서 팔 정도로 굉장히 대중적으로 팔고 있는 펜이고요. 근데 이런 기본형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덮거나 조금만 보관을 해두면 여기가 이게 누, 어, 뭐라 해야 되지? 녹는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희가 찐득찐득해져서 좀 그런 게 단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이 제트스트림의 고급 볼펜, 고급형. 어, 요거는 한 가지 색깔짜리 고급형이고요. 이렇게 돌려서 여는 거고, 물론 이렇게 딸깍딸깍 하는 것도 있는데 저는 없고, 그 다음에 얘는 멀티펜 중에 고급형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버전은 세 가지 색 버전, 얘는 아마 한장판이었을 거고요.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고급형이 진짜 안 팔릴 것 같지만 육 개월 만에 일본에서 오십억이 넘게 팔렸다고 했나? 아무튼 굉장한 판매고를 기록할 정도로 이제 직장층에, 어, 열렬한 지지를 받았고, 저도 이제 직장인들 선물할 때 요거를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런 펜들은 누구나 필요하긴 한데 또 아무 펜이나 주면 좀 별론데, 제트스트림이나 뭐 이런 시리즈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잘 없기 때문에 만년필이나 이런 것보다는 선물을 하려면 제트스트림 프라임 계열을 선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아, 얘 안에 리필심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제일 기본 이 리필도 아마 다이소에서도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생긴 리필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멀티펜용 리필심도 있어요. 이것까지는 많이 어, 어, 아, 얘는 비어있구나. 제가 이미 뽑아가지고 이렇게 제트스트림 심이 들어있죠. 요런 멀티펜 리필은 아무데서나 많이 파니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무튼 근데 이제 요런 애들의 리필은 조금 특이해요. 근-, 근데 다행히도 얘네가 프라임 전용 리필이 아니라 국제 규격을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얘네의 리필을 다른 좋은 데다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요 까렌다쉬 볼펜은, 어, 대형 서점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여기 들어있는 심이 사실 제 취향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돌리면 심을 교체할 수가 있는데 짠! 요 제트스트림이 들어있어요. 저는 요게 제트스트림, 어, 국제규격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있는 요 펜들도 다 금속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얘네들도, 어, 멀티펜용 국제 규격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구입하시면 그걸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라미 이천 같은 멀티펜에 이런 게 들어간다고 해요. 저는 멀티펜은 국제 규격을 쓰는 물건은 없는데, 음, 요런 펜들에는 이렇게 넣어서 사용을 하면, 어, 요 까렌다쉬 볼펜에 제트스트림 리필을 넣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좀 많이 아시는 것 중에서는 이 모나미에도 국제규격 리필을 넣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 리필심이 똑같이 생겼거든요. 어, 보시면 이 두 개가 크기가 같기 때문에, 어, 길이가 같기 때문에 요 모나미에 넣어도 제트스트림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라미 있잖아요. 라미 사파리. 사파리도 볼펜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어, 이렇게 생기긴 했는데 길이가 더 길어가지고 자체 규격을 쓰는 거죠. 그래서 꼭 쓰고 싶으신 분들은 길이를 맞추는 뭐 글루건 같은 거 잘라가지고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니면은 이거를 길이를 맞춰주는 컨버터를 판매하더라고요. 근데 뭐, 어, 보통 그렇게까지는 잘 안 하게 되죠. 저도 이제 그 정도까지 할 생각은 없고, 아무튼 이렇게 제트스트림 리필이 있고, 꼭 이런 비싼 리필이 아니더라도, 어, 그리고 이게 약간 신, 재밌는 걸 보여드리면, 이게 제가 옛날에 샀던 볼펜인데 이거 리필을 넣으면 딱 맞습니다. 또. 어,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열었다가 쓰면 네, 잘 맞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거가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한때 킥스타터에서 팔던 물건이에요. 킥스타터에서 팔던 물건인데, 리필, 뭐 전 세계 한 이백 개 넘는 그런 볼펜심의 리필을 다 쓸 수 있다고 하는 물건인데, 아, 이거는 남편이 갖고 싶어 해서 샀고요. 여기다가 뭐 국제 규격을 넣어도 되는데, 이런 제트스트림 리필을 넣어서 여기, 여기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요 앞에를 줘요. 대충 맞춘 다음에 얘를 돌리면 반대구나. 어, 보이시나요? 이게 돌리면서 이 앞에가 지금 여기가, 여기가 짝 이렇게 물렸죠. 물려지고, 그다음에 뒤에도 넣어서 어, 적당히 맞추면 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멀티펜 같은 경우는 제가 비싼 멀티펜은 없지만, 어, 원래 요거를 다이소에서 샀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게, 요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무지에서 이런 삼각 그 삼색 멀티펜을 샀어요. 근데 얘가 심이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뽑아가지고 여기 넣었는데 딱 맞더라고요. 물론 국제규격도 맞게 맞을 수도 있겠지만 국제규격 가격도 더 비싸고, 어, 양도 적기 때문에 이렇게 딱 맞아가지고 이렇게 쓰면은, 음, 요게 예쁘기도 하고 이렇게 딱 쥐을 수 있어서 좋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무튼 제트스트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다른 볼펜을 못 쓰겠다고 하시는 분들께 이런 아이디어를 네, 한번 전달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도 뽐뿌 넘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Try not to hold me down, feel alive when I'm in this town. Look at those beautiful stars. I wanna take a trip to Mars. Nothing can break me. No.